안녕하세요. 네미온TV의 머리를 맡고 있는 아라온입니다. 오늘은 셀프 세차를 할 때 없으면 안 되는 핵꿀템 시리즈 1탄에서는 여러분들에게 3M 타르 제거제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그럼 이번 2탄에서는 어떤 제품이 나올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핵꿀템, 이 핵꿀템 시리즈에서는 기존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기본적인 아이템들, 버킷, 카샴푸, 워시미트 이런 것들을 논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정말로 실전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핵꿀템만을 선정해서 이 네미온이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콕콕콕 집어서 브랜드와 제품명까지 다 알려드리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네미온 믿고 따라 사시면 됩니다. 저 네미온은요, 네이버에서 공식적으로 부여하는 파워블로거의 디테일링 부분으로만 2013년, 2014년에 연속으로 선정될 정도로 경력과 지식이 풍부합니다. 그런 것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핵꿀템 시리즈를 준비했습니다. 핵꿀템 시리즈 셀프 세차를 시작하면 처음에는 더러워진 차량을 닦는 데만 초점이 맞춰지기 마련입니다. 깨끗하게 닦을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서게 되면 내 차에 광이 더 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광을 내려면 왁스를 사용해야 되고요. 왁스를 바르려면 어플리케이터가 필요합니다. 뭐 유식한 말로 어플리케이터고요. 편하게 말하면 부드러운 스폰지 정도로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이런 왁스를 바르려면 뭔가 바를 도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도구가 바로 이런 스폰지 어플리케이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셀프 세차를 즐길 때는 꼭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는 아이템 중에 하나가 스폰지 어플리케이터입니다. 그 스폰지 어플리케이터를 살 때 어떤 것을 사면 좋을까요? 그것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스폰지 어플리케이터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저먼 패드입니다. 저먼 패드는 독일 깃발의 색상을 형상화했다 그래서 저먼 패드라고 불리고 디테일링에서 많이 활용되는 스폰지 어플리케이터입니다. 저먼 패드를 출시하는 디테일링 브랜드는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은 국내에서 제작한 퓨어스타의 저먼 패드입니다. 퓨어스타 저먼 패드는 퓨어스타만의 특별한 아이덴티티가 들어가고 그것만의 장점이 있는 저먼 패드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기 안성맞춤이라 오늘 가져왔습니다. 일단 이 저먼 패드의 구조부터 자세하게 살펴볼까요? 이 저먼 패드는 이쪽 면과 이쪽 면의 스폰지의 거칠기가 다릅니다. 이 검정색 면은 왁스를 바를 수 있도록 굉장히 부드러운 스폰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 면인 이 밝은색 면은 swirl mark나 기스를 제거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거칠기의 스폰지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즉 two-in-one이라고 할 수 있죠. 일석이조? 뭐 핵이득? 뭐 이런. <laughs> 그리고 중간에는 어느 정도 완충작용을 할 수 있는 스폰지가 덧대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광을 낼 때 이 검은색 면으로 부드럽게 왁스를 바를 수 있고요. 그리고 찌든 때를 제거할 수 있는 아이템인 페인트 클렌저를 사용할 때도 이 검정색 면과 이 주황색 면을 상황에 따라서 잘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면 정말 효과적으로 찌든 때를 벗겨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광택기를 사용하지 않는 핸드 폴리싱, 즉 차량에 난 기스나 swirl mark를 손으로 문질러서 지우는 행위를 할 때 필요한 아이템이 바로 이 저먼 패드입니다. 이 거친 면을 활용해서 컴파운드나 미세한 연마력이 들어간 페인트 클렌저를 활용해서 차량 표면을 문질러주면 swirl mark나 기스가 지워지게 됩니다. 그렇지만 너무 깊은 기스는 안 지워져요. 그리고 광택기가 있어도 이 저먼 패드가 꼭 필요한 이유는요, 광택기의 헤드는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좁은 자동차의 이곳 저곳에 다 들어가서 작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저먼 패드를 활용해서 손으로 그곳에는 기스나 swirl mark를 지워줘야 되는 것이죠. 도어 캐치 부분, 그리고 트렁크 lid 부분, 구석진 부분, 이런 부분에는 이 저먼 패드 핸드 폴리싱이 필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저먼 패드가 좋은 점은 이 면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탈지 작업을 할 때 이 넓은 면을 사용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왁스를 바를 때 꼭 필요한 것은 스폰지 어플리케이터입니다. 그런 어플리케이터를 살 때 이왕이면 다방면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저먼 패드 하나 정도 구입하면 정말 셀프 세차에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셀프 세차에 없으면 안 되는 핵꿀템 시리즈 2탄에 선정된 것입니다. 셀프 세차를 할 때 없으면 안 되는 핵꿀템 시리즈 1탄에서는 3M 스티커 타르 제거제, 2탄에서는 퓨어스타 저먼 패드. 시중에 저먼 패드는 다양한 브랜드에서 출시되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디테일링을 굉장히 오래 했지만 어떤 브랜드가 최초이고 원조인지 헷갈릴 정도로 저먼 패드라는 것은 굉장히 보편화되고 다양한 브랜드에서 출시되고 있거든요. 수많은 브랜드, 수많은 저먼 패드 중에 왜 퓨어스타 저먼 패드를 선정했느냐? 그 이유는요, 바로 외관 디자인 때문입니다. 다른 저먼 패드들은 테두리가 둥글게 다 깎여 있습니다. 그러나 퓨어스타 저먼 패드는 이렇게 한쪽 면은 둥글고 한쪽 면은 직각에 가깝게 깎아져 있습니다. 압력을 넣어서 핸드 폴리싱을 하는 상황을 가정해 볼게요. 이런 넓은 면을 사용해서 압력을 줄 때하고 이렇게 좁은 면을 사용해서 압력을 줄 때하고 그 포커싱 되는 압력과 위치의 정확성은 차이가 있기 마련입니다. 상처는 요만큼인데 이만큼 작업을 할 필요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퓨어스타의 이런 직각의 테두리는 이런 식으로 모서리 부분만 활용해서 굉장히 작은 부분만을 정확하게 찝어서 작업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집중할 수 있고 좁은 면을 활용하는 것과 이렇게 넓은 면을 활용하는 것은 효율성에서 차이가 있겠죠. 작은 부분을 정확하게 찝어서 작업할 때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퓨어스타 저먼 패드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는 것입니다. 이런 아이템을 가지고 셀프 세차를 하면 좀 더 편리하고 실전에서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네미온은 다음에도 실전에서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핵꿀템 시리즈 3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네미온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더워. 이제 헬멧 쓰고 못하겠네. 와, 여름 왔는데 큰일 났다.